배가 고파요. 배가 고파요.
갑자기 추워졌어.
치명적이야. <laughs> 어머머머. 야.
이거 어때요?
무섭다.
무섭다.
하나, 둘, 셋, 넷. 빠방.
할까요 말까요? 입을까요 말까요? 너 좀 해봤네?
쭈나모리가 아사쿠 아사쿠.
너 집에서 혼자 따라하지?
그니까. 코코가 센소지 데스.
가게 문은 다 닫았다 です.
<laughs> 그리고 메차 메차 사무이 데스.
바람이 분다 です.
가제가 메차 메차.
카제하야가 좋다 です.
<laughs> 이 여자 일본어 잘하는 척 오진다.
です만 붙이면 다 된다 です.
<laughs> 아, 배드 포춘이래. 저 이거 일단 접어놓고 가겠습니다. 야, 네가 뭔데 내 오늘 결정.
수비 씨는 오늘도 불운을 뽑았다. 수비 씨는 지지대를 부셨다.
아니야, 내가 부신 거 아니야. 원래 이런 거잖아. 불운아 가라. <laughs> 불운아 가라.
나이야 가라. 나이야.
크다. 커? 응. 와.
어때?
와. 하진이가 추천해준 빵. 옥수수가 진짜 많이 들어있어. 저희 지금 츠케멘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
이케멘.
츠케멘 먹으러 가면 이케멘 있나? <laughs>
이케부쿠로 가면 안 됩니다.
여러분 그거 아세요? 이케부쿠로 가면 이케부쿠로. <laughs> 미쳤다. 너무 맛있겠다.
나 그렇게 안 짰네?
응. 여러분, 저희 러쉬 가는데요. 러쉬씨?
러쉬씨. <laughs>
<laughs> 러쉬씨? 우누누누누누누누누누 러쉬씨? 누누누.
직진 본능 찍으면 됩니다.
안 나?
아, 약간 나. 약간 시원한 냄새?
그거는 완전 절 냄새일걸? 그치?
아, 그래서 이름이 이거야?
어.
부처님 냄새?
응. <laughs> 부처님 냄새. 너가 사고 싶은 거 없어?
저 유리잔 솔드 아웃이래. 이거 살까?
어, 저 귀엽네.
저도 휴먼 메이드거든요.
그러게.
저희 엄마가 저 낳아주신 거거든요.
어.
경혜 메이드. <laughs> 저 경혜 메이드.
님 경혜 메이드세요? 저는 수경 메이드인데요. 하라주쿠 です.
이것 뒤에
이거 뒤에.
빨리 나온다.
그러니까 맛있죠?
쫀디 켜.
여러분, 저희 바람에 휩쓸려 떠돌아다니다가 키사텐 같은 곳에 들어왔습니다. 저는 커피 젤리를 시켰어요. 그리고 저 이걸 샀어요. 이거 맛있는 것 같아. 만났다.
몰라.
몰라.
근데 멀잖아.
드디어 만났습니다. 부끄럽다.
어?
부끄러? 이케 부끄러?
참치 하나 더, 참새 하나 더 할게.
이거 유부초밥이랑 계란도 시켜줘.
우리 건데 사진 찍고 자기가 먹은 척 오진다.
예림이 꼰대. 내 꼰대?
어머?
뻥이에요, 여러분.
맛있었어요?
맛있어요?
저희 이제 팩할 거거든요.
안내, 안내.
자, 진 사람이 도라미 하는 거야. 여기 카메라로 다 친구 나왔어.
그러면 도라미 하면 봐봐. 이렇게 여기 눈 뜨고 그 다음 여기 사이로 혀 내밀어야 돼.
어. <laughs> 자, 시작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
뭐?
이런 거 원래 제안하는 사람이 지는 거야.
도라미 당첨!
야, 개 잘 어울릴 것 같아. 어떡해.
자, 저희 붙이고 올게요.
아, 노래.
<laughs> 그럼 도라미가 노랗지?
어, 냄새는 좋아.
그래?
오, 야, 유자 냄새네.
어디?
얘들아, 나의 버킷리스트를 이뤄줘서 고마워.
<laughs> 야, 파란색.
야, 개웃겨.
야, 미쳤다. 비주얼 미쳤다.
야, 왜 뼈가리 계속 웃어가지고 주름 생기는 거 아니야?
너 루돌프 같아. 코가 두 개. 하진이 로망 대박. 섹시 도라미.
야, 나 하지 말라고.
이거 포즈 봐봐. 섹시 도라미.
둘, 셋.
언제까지? 친구야. 친구야.
웃겨.
야, 니네도 웃긴 거 같아. 어떡하냐.
무슨 스무디야?
케일 파인애플 그린 스무디예요.
먹어봐.
먹어봐.
어?
어때요?
맛있어.
맛있어?
응. 야, 파인애플 주스에 살짝 케일 맛?
어.
먹어볼래?
응, 한 입만.
단맛은 거의 없어.
안 먹을래.
어? 야, 파인애플 그 천연 단맛?
<laughs> 아, 그래? 그럼 한번 한 입만 먹을게. 케일 매운맛 나. <laughs> 어.
약간 씁쓸해?
이토야 입장. 조심하라규.
이거 예원이가 그린 거야?
네. 아니야, 예원이 저거야.
나 가르마 왜 이렇게 됨?
너 어제 카르마 안 써서 그래.
어, 나 어제 혹시 펜지 싸서 침팬지? 웃기기!
Let's 끼기.
Let's 기기!
너 하지도 이게 확실히 좀 빨갛다.
음.
지금까지 일본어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. 맛있어, 맛있어.
나 완면했어.
나도 맛있어. 나도 완전. 또 다음에 또 오자.
그래. 여러분, 저희 마파두부 먹고 입술 섹시한 여자 됐거든요.
다음에 탄탄면 먹자. 자동 플럼핑. 맛있어요.
만족스러운 식사였다.
탄탄면도 궁금해.
정말 누가 찾아온 맛집인지 너무 맛있었답니다.
한 건 했다, 한 건 했어, 한 건 했다, 한 건 했어. 아이고, sorry, sorry. Sorry, man.
개웃겨.
What will you become tomorrow?
이건 뭐야?
뭐야? 몰라. 어려워. 근데 앞에는
내 꼬마 애들인데? 밝혀라 이런 거.
전 트리플 샷 라떼예요.
O sea, si tú dices, entiendo el punto de vista, pero para mí solamente un te aconsejo que hagas esto.
하진아, 너 왜 이렇게 잘해?
かわいい. 야, 하진아, 오늘 여기 너 잘 어울린다.
이거 약간 그거 아니야? 예담이가 이런 반지 갖고 싶다 하지 않았어?
그러니까. 맞아요.
500엔 없어? 나 있나?
지금 못 먹겠어요.
내가 한번 볼게. 500엔이 없어요.
흑유 흑유. 공포의 입 속으로. 여기는
동그리.
동굴이. 여기도 동굴이.
동그리.
<laughs> 기억해.
돈키호테 기다려라.
그녀의 쇼핑. 라라라라라. 초연한 표정의 그녀.
너무 더워요. 보실래요? 이만큼. 근데 더 사야 돼.
그니까. 아자아자, 파이팅이다.
나.
휴. 휴. 띠리리리.
너무 힘들어.
너무 힘들어.
야끼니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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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끼니쿠.
I like 야끼니.
I like 야끼니쿠.
상큼해. 굶주렸다.
매우 굶주렸다.
이제 행복하다.
입에 이만큼 묻혀야 되는데.
나 다시 돌아갈래.
어쩌야. 시원하다.
엄마, 엄마 저 근데 커피 나요.
어, 뭐야? 너무 건조했나?
몰라, 세수하다 갑자기 주르륵
오늘 설마 너무 힘들었. 주르륵.
주르륵 주르륵 <laughs> 커피가 떨어진다.
주르륵.
주르륵 주르르륵.
생각하는 게 다 거기서 거기라 킹받네.
짠. 여보세요?
전화 온 줄 알았네.
예언지 보여주세요.
이렇게 노란 여자예요.
노란 여자랍니다.
후후후후. 이런 노래.
어, 씨, 아파. 간지러워.
왜 저래?
아, 이게 검은 색깔이 아니고 노래지나 봐. 나도야.
그치?
어. 에, 아, 어.
오. 한국 갑니다. 저 짐과 함께. <laughs> 즐거웠어요.
아, 가기 싫어.
한국에서 봐요.
아야.